자, 삼십구 페이지에 십일 번. 유찬 이거 필기해.
해요 이거.
유찬이가 아까 어디가 잘못됐냐면 여기 x 플러스 일 제곱인데 여기가 어떻게 이 에이가 되는 거야. 곱하기가 아니란 말이야. 나누기란 말이야. 나누기. 곱하기로 하려면 이분의 일로 해줘야 돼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십육의 x제곱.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어떤 이론이 쓰인다? 두 개를 바꿔치기 할 수 있다. 되겠어? 근데 여기 알맹이를 구해놨잖아. 그지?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은 이 에이가 되고 네 제곱이 되죠. 그래서 십육 에이의 네 제곱이 되는 겁니다.